자, 이십삼 번 가겠습니다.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여기도 보기가 어, 영어로 되어 있네요. 일 번 An animal as an assistance for psychotherapy. 자, assistant 이제 어, 동물이 어, 조력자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어떤 심리치료에서. 두 번째, patience, 인내심이죠. 인내심. 어, 애완동물을 기르는데 필요한 덕목, 어, 인내심. 세 번째, 감정, 어, 동물의 감정입니다. 네 번째, 동물의 어, 실험이 이제 윤리적인가 문제고요. 어, 무의식적인 발견, 아, 무의식적, 무의식, 무의식이 키워드라고 볼 수 있겠죠. 자, patient, 환자들을 다루는데 발견되지 무의식성. 자, 동물에 대한, 지금 보기가 동물이니까 동물에 대한 얘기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부터 이제 구체적인 사례가 시작됩니다. 천구백삼십 년도에 자, 이런 아, 프로이드 work. 자, 여기 뭐 컴마 컴마 이런 거는 신경 쓰지 말고요. 프로이드의 어, 작품, 이제 어, 작품은 begun to be 어, 알려졌고요. appreciated, 그의 업적이 이제 알려지고 appreciated, 아주 어, 진가를 인정받기 시작했답니다. Less well known at the time. 그 당시에 uh, the fact, 자, 이게 뭐 도치가 된 건데 어, 원래 문장은 이게 주어죠. The fact was less well known at the time. That이겠죠. 음. 자, 이 사실이 잘 알려지지 않았대요. 프로이드가 발견한, 자, 컴마, 컴마, 자, 발견한. 자, 주제문입니다. 여기, 여기입니다. 이것이 잘 알려지지 않았답니다. 얼마나 helpful, 도움이 되는가? 얼마나 helpful, helpful은 플러스인가요? 마이너스인가요? 그렇죠. 플러스죠. 플러스. 자, 얼마나 도움이 되는가? 그의 pet dog Jofi, 그의 애완동물 조피가 그의 환자들에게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이 프로이드가 발견했다는 겁니다. 자, 잘 모르겠어요. 동물과 동물이 환자에게 긍정적 영향을 미친다. 그 정도 봤을 때, 아, 정답은 일 번으로 마음이 갔는데, 어, 어, 한 줄, 그리고 마지막 줄 보고 확신을 가지면 됩니다. He had only become a dog lover. 그는 아, become a dog lover. 후에 개를, 강아지를 사랑하는 사람이 됐대요. 언제? 조피가 given to him. 그에게 주어졌을 때. 자, by his daughter Anna에 의해서 그에게 주어졌을 때. 자, 여기 보면 프로이드가 discovered that. 프로이드가 발견했다. 발견했다. 어떤 실험과 어떤 사건에서 결국 발견했다라는 것은 이 글의 핵심이 될 수 있습니다. that절.
그의 환자들이 felt, 자, 느낍니다. Much more, 자, 비교급이죠. 더 많이 comfortable, 편안함을 느끼다. 편안함을 느낀 거는 결국 helpful, 플러스겠죠. 긍정적인, 긍정적인 단어죠. 편안함을 느낀대요. 언제? Talking about their problems. 그들의 문제를 얘기할 때. 만약 개가 거기 있을 때. 즉, 개가 있을 때 그들의 문제에 대해서 얘기할 때 그들은 편안함을 느낀다. 이런 얘기죠. 자, 이까지 읽었을 때, 아, an animal, 동물이, 자, assistant, 도움을 준다. 도움을 주는 조력자. 심리 측면에서. 지금 그래서 정답은 일 번으로 볼 수 있겠죠. 자, 마지막 문장 봐도 개의 존재는, 자, 플러스가 나오겠죠. 특별히 calming influence, 차분함을, 즉 긴장을 완화시켜주는 영향을 미친다. 아이와 그리고 십 대 환자들에게. 정답은 일 번으로 하면 되겠죠.